한 달 좀 넘었는가.
언니 어디야?
그래.
뭐해?
<laughs> 한번 보자. 자세히 보자. 아유. 아, 이거 이쁘네. 아유. 감기네. 응? 콧물이 많이 흐르네. 눈물하고. 그래. 치료해야 되겠네. 그랬어. 무서웠어. 응, 그래. 보자. 아유, 애미야. 아이고, 예뻐라. 애미야, 고맙다. 들어가줬어. 아이고, 이쁘라. 애미야. 아이고, 이쁘라. 아유, 엄마 눈물이 날랐네. 이리 가시나야. 아유, 어야. 들어갔어. 아유, 이 새끼야. 아유, 고마워. 아유, 가자. 아유, 고마워. 어야. 그래. 애미야, 어? 어야, 고생했어. 아유, 엄마 한시름 놨다. 어? 애미야. 아이고, 자식아. 아이고, 힘들어. 4일째 만에 잡혔네. 애미야. 4일째 만에 잡혔어. 아이고, 아이고, 엄마 너무 힘들다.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이뻐라. 잘했어. 이제 고생 그만하자. 어휴, 어휴, 어휴. 어휴, 어휴. <laughs> 애미야. 아이고, 애미야. 아유, 엄마 기분이 좋다. 응? 엄마 기분이 좋아, 애미야. 아이고. 병원 가자. 아빠 오면 병원 가자. 응, 그래. 아이고, 이 자식아. 아유. 잠깐만 기다려. 응. 아이고, 이쁘니.
나리.